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아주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 바로 메타의 2025년 4분기 실적 발표 자료입니다.
네, earning call 녹취록이랑 투자자용 슬라이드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자료를 쭉 훑어봤는데 와, 정말 흥미로운 숫자들이 가득하더라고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메타는 지금 돈을 정말 잘 벌고 있습니다. 2025년 마지막 분기에만 매출이 거의 600억 달러.
그렇죠. 육박하는 수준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2026년 계획이에요. AI 인프라에만 최대 1,350억 달러를 쏟아붓겠다고 합니다.
천문학적인 금액이죠.
네. 이건 그냥 뭐 사업 확장 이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회사의 모든 걸 AI라는 미래에 거는 거의 도박에 가까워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엄청난 베팅이죠.
오늘 저희는 이 베팅의 실체가 뭔지 그리고 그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금 메타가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부터 보죠. 2025년 4분기 실적, 숫자들이 뭐 압도적이네요.
네.
총 매출이 599억 달러, 전년 대비 24% 성장했고요. 순이익은 228억 달러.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숫자가 어디서 왔는지를 보면 메타의 현재 힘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어디서 온 건가요?
핵심은 역시 광고 사업이에요. 4분기 광고 매출만 58억 달러인데 성장률이 전체 매출 성장률이랑 똑같이 24%예요.
아, 광고 사업이 회사를 그냥 완벽하게 끌고 가고 있다는 뜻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광고 사업이 어떻게 그렇게까지 잘 될 수 있었을까요? 뭐 경기가 좋았던 영향도 좀 있었을까요?
경기 영향도 물론 있겠지만 자료를 보면 더 근본적인 이유가 보입니다.
네.
두 가지 요인이 딱 맞물렸어요. 첫째는 광고 노출수가 18% 늘었고, 둘째는 광고 단가가 6% 올랐습니다.
아, 더 많은 광고를 더 비싸게 팔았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한 신호인 게 광고주들이 아, 메타에 광고하면 돈이 되는구나 이런 확신이 생기니까 지갑을 더 열기 시작했다는 증거거든요.
그 확신의 배경에 AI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 AI 기반의 targeting 기술. AI가 광고 효율을 극적으로 높여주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의 AI 기술로 현재 cash cow를 더 강력하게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거죠.
근데 자료를 보다 보니까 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점이요?
그 사업 부문을 나눠서 보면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이쪽은 그러니까 Family of Apps라고 하죠.
네, FoA.
여기서는 4분기에 영업이익이 3,007억 달러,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VR, AR을 다루는 리얼리티 랩스는 같은 기간에 60억 달러 손실을 봤더라고요.
네, 손실 규모가 여전히 크죠.
잠깐만요. 60억 달러면 이게 우리 돈으로 거의 8조 원이 넘는 돈인데.
석 달 만이에요.
네, 이게 한쪽에서는 돈을 막 쓸어 담고 있는데 다른 쪽에서는 그냥 태우고 있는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봐야 돼요?
바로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리얼리티 랩스의 그 엄청난 적자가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계속됐죠.
그런데 이번 어닝 콜에서 마크 저커버그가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이요?
이 손실이 올해, 그러니까 2026년에 정점을 찍고 앞으로는 점차 줄어들 거라는 전망을 내놨어요.
아, 드디어.
네. 그러면서 투자의 초점을 기존의 VR 헤드셋에서 안경과 웨어러블 기기로 옮기고 있다고 딱 못을 박았죠.
안경? 아, 이 안경 이야기가 바로 그 AI 비전의 핵심으로 연결되는 지점이군요.
맞습니다.
저커버그가 말한 개인형 초지능이라는 게 결국 그 안경을 통해 구현하려는 최종 목표인 거고요.
정확합니다. 개인형 초지능, personal super intelligence. 사실 이름만 들으면 좀 거창하고 공상과학 영화 같잖아요.
네, 솔직히 좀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그냥 더 똑똑한 챗봇 만들겠다는 말을 너무 거창하게 포장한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저커버그가 그리는 그림은 훨씬 더 큽니다.
훨씬 더 크다.
네. 이건 단순히 내가 질문하면 답해주는 그런 AI를 넘어서는 개념이에요.
내 과거 대화 기록, 내 관심사, 내 친구 관계 같은?
아주 개인적인 맥락들.
그쵸. 그 지극히 개인적인 맥락을 AI가 전부 이해하고 있다가 내가 무얼 필요로 할지 먼저 파악해서 도와주는 개인 비서를 만들겠다는 비전이거든요.
와, 영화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거네요, 정말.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자비스를 갖게 되는 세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듣기만 해도 대단하긴 한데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로 나타나게 될지가 궁금하네요.
크게 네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지요.
첫째, 지금 우리가 매일 쓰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추천 시스템과 결합하는 겁니다.
아, 추천 시스템.
네.
지금은 그냥 우리가 좋아할 만한 게시물을 보여주는 수준이잖아요.
네, 그쵸.
앞으로는 LLM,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을 통합해서 예를 들어 요즘 내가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다. 이걸 AI가 파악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목표에 맞는 운동 영상이나 식단 정보를 알아서 피드에 띄워주는 식으로 진화할 거라는 거죠.
아, 그냥 재미를 주는 걸 넘어서 내 목표 달성을 돕는 파트너가 된다.
맞습니다. 둘째는 상거래 경험의 혁신입니다. 에이전트 쇼핑 도구라는 걸 언급했거든요.
에이전트 쇼핑 도구요?
네. 예를 들어 이번 주말 캠핑 갈 건데 가볍고 방수 잘 되는 2인용 텐트 좀 찾아줘 라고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찾아준다.
그렇죠. 최적의 제품을요. 특히 이게 왓츠앱의 비즈니스 messaging 기능이랑 결합되면 그 파급력이 엄청날 겁니다.
그렇겠네요. 그럼 세 번째는 뭔가요?
셋째는 완전히 새로운 미디어의 탄생입니다. 텍스트, 사진, 비디오를 넘어서는 거죠.
더 새로운 거요?
네, 이제는 간단한 명령어, 프롬프트만으로 게임이나 가상세계를 만들어내는 훨씬 더 몰입감 있는 콘텐츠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서 호라이즌 월드를 모바일로 확장하겠다는 계획도 나온 거군요.
바로 그 맥락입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는 뭔가요?
그리고 이 모든 비전이 집약된 최종 형태, 그게 바로 AI 안경인 겁니다.
역시 안경으로 돌아오네요.
그렇죠. 사용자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을 AI가 실시간으로 함께 인식하고 저게 저 식물 이름이 뭐지? 라고 물으면 바로 알려주거나 대화하는 상대방의 말을 실시간으로 통역해주는 그런 장치죠.
와,
저커버그가 작년에 이 스마트 안경 판매량이 3배 이상 늘었다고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세 배나요?
네, 그러면서 미래에는 대부분의 안경이 AI 기능을 갖게 될 거라고 아주 강하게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거대한 그림이네요. 근데 이게 또 먼 미래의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아까 광고 효율이 엄청 좋아졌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 배경에도 이미 이런 AI 기술이 깊숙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물론입니다. 사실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메타는 지금 두 개의 AI 엔진을 동시에 돌리고 있는 셈입니다.
두 개의 엔진이요?
네, 하나는 방금 말한 개인형 초지능이라는 미래를 향한 엔진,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지금 당장 돈을 버는 광고 시스템을 위한 엔진이죠.
아, 그리고 이 두 엔진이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는 구조다.
정확합니다. 현재의 AI가 미래의 AI를 위한 자금을 벌어다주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라는 거죠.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것도 있나요?
네, 자료에 나와요. GEM이라는 광고 랭킹 모델 훈련에 쓰는 GPU, 그래픽 처리 장치 수를 2배로 늘렸다거나 새로운 시퀀스 학습 모델이라는 걸 도입해서 페이스북 광고 클릭률을 3.5%, 인스타그램 전환율을 1% 이상 끌어올렸다는 내용이 있죠.
네. 와, 1%만 해도 엄청난 건데.
그렇죠. 또 Lattice라는 프로젝트로 여러 AI 모델을 하나로 합쳐서 광고 품질을 12%나 개선했다고도 하고요.
야,
이 모든 게 결국 광고주들의 투자 수익률 ROI를 높여줘서 메타의 광고 매출을 극대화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속도네요. 현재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거기서 번 돈으로 미래에 대한 투자를 집행한다.
네.
바로 그 미래를 위한 투자 규모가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상상을 초월하던데요. 2026년에만 최대 1,350억 달러.
그렇죠. 우리 돈으로 거의 180조 원에 가까운 돈인데 이 돈은 대체 다 어디에 쓰이는 건가요?
그 천문학적인 돈의 대부분은 메타컴퓨터라는 이니셔티브에 투입됩니다.
메타컴퓨트요?
네, 쉽게 말해서 앞서 얘기한 개인형 초지능 같은 고도의 AI 모델을 만들고 그걸 35억 명이 넘는 사용자에게 안정적으로 서비스하는 데 필요한 모든 물리적 기반, 즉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쓰이는 거죠.
아, 인프라, 데이터 센터 짓고 뭐 그런 거군요.
네, 최첨단 데이터 센터, 자체 개발 칩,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동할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다 포함됩니다.
단순히 다른 회사에서 서버를 사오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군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엔비디아나 AMD 같은 외부 칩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자체 칩?
네, MTIA라는 자체 개발 AI 칩의 비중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비용 절감 차원을 넘어서는 전략이에요.
어떤 전략이죠?
미래에는 AI 모델의 성능만큼이나 그 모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느냐, 즉 인프라의 효율성 자체가 회사의 핵심 경쟁력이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인프라 자체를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전략적 자산, 일종의 해자로 만들겠다.
바로 그 의도인 거죠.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일하는 방식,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도 AI가 메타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하죠.
저커버그가 2026년은 AI가 우리의 일하는 방식을 극적으로 바꾸는 해가 될 것이라고 단언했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미 AI 코딩 도구를 도입한 후에 엔지니어 한 명당 생산성이 평균 30% 늘었다고 하고요. 30%요.
이걸 아주 잘 쓰는 소위 파워 유저들은 생산성이 무려 80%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80%? 정말 놀라운 수치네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엔지니어 한 명의 생산성이 그만큼 늘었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의 엔지니어 일자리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뜻으로도 들리거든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혹시 뭐 이런 내부적인 구조조정의 그림자도 있는 건 아닐까요?
실제로 저커버그가 그런 뉘앙스의 말을 합니다. 과거에 수십, 수백 명의 팀을 이뤄서 하던 프로젝트를 이제는 재능 있는 개인 한 명이 해낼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요.
아,
그래서 회사의 조직 구조 자체를 거대한 팀 중심에서 개인 기여자를 우대하는 방향으로 더 수평적으로 바꾸고 있다고 밝혔어요.
그걸 구조조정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메타 입장에서는 관료주의를 없애고 조직의 속도와 창의성을 극대화하려는 시도라고 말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포장하고 있죠.
결국 모든 것을 AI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는 거군요. 제품, 인프라, 그리고 조직 문화까지 전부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를 바탕으로 한 2026년의 전망은 어떤가요? 뭐 리스크는 없을까요?
일단 1분기 매출은 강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말로 갈수록 성장률이 조금씩 둔화될 수 있다고도 언급하는데요.
그건 왜 그런 거죠?
이건 2025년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종의 역기저 효과, 그러니까 비교 부담 때문입니다.
아, 기준점이 너무 높아서?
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결정이 있었는데요. AI에 대한 집중 투자를 위해서 자사주 매입을 일시적으로 중단했다는 점이에요.
아, 주주들한테 돈 돌려주기보다는 미래에 투자하겠다.
네, 아주 명확한 신호를 시장에 던진 셈이죠.
리스크 요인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규제 문제입니다.
규제요?
네, 특히 유럽연합, EU랑 미국에서 디지털 서비스법이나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청소년 보호와 관련된 법적 소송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 문제는 계속 있었죠.
이런 규제 환경의 변화가 앞으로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첫째, 메타는 AI를 활용한 광고 시스템 고도화로 현재의 핵심 비즈니스에서 막대한 현금을 창출하며 매우 탄탄한 기반을 다졌다.
네? 그렇죠.
둘째, 그렇게 번 돈을 바탕으로 개인형 초지능이라는 사람과 기술의 상호작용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아주 거대하고 야심찬 비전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다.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하드웨어 인프라부터 조직 문화까지 회사의 체질 자체를 AI 중심으로 완전히 뜯어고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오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들이 스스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메타는 결국 모든 사람이 AI 안경을 통해 개인 비서를 두는 미래의 모든 것을 걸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 이 개인형 초지능이 사용자에게 유용한 도움이 아니라 섬뜩한 침해로 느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AI 비서라는 게 편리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굉장히 불편하고 무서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기술적으로 그걸 구현하는 것도 엄청난 도전이지만 어쩌면 더 큰 도전은 사회적인 수용일 수 있습니다.
도움과 침해 사이의 경계?
네, 그 도움과 침해 사이의 아슬아슬한 경계를 과연 어디에 둬야 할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과연 사람들이 메타라는 회사가 그 경계를 정하도록 믿고 맡길 수 있을지.
신뢰의 문제군요.
네, 이 부분이 앞으로 메타가 풀어야 할 가장 큰 기술적 그리고 어쩌면 철학적인 숙제가 될 겁니다.